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은이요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제 블로그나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체대 편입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들어왔던 질문들을 바탕으로 Q&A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거 혼자 찍는 것도 좀 어색하고 Q&A 이런 것도 처음이어서 좀 많이 부족할 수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Q&A 시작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원한 대학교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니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Q&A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laughs> 지원한 대학교는 어디인가요? 지원한 대학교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그리고 한체대, 단국대, 동덕여대, 서울과기대 등등을 지원했고 합격한 대학교는 한체대랑 단국대 두 학교입니다. 전적대학교는 어디였나요? 저는 용인대였습니다. 체육과였고요. 네. 전적대 학점은 어떻게 되셨나요? 학점 중요한가요? 저는 3.86으로 백분율 88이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죠. <laughs> 한체대 같은 경우에는 영어랑 실기 비중이 크기 때문에 학점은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아무래도 학점이 높을수록 좋긴 하겠죠. 네 번째 질문, 체대 편입 학원은 어디로 다니셨나요? 저는 역삼역 근처에 있는 체대 편입 학원을 다녔습니다. 제가 이 학원을 고른 이유는 여러 곳을 찾아봤는데 합격률이 제일 높았고, 그리고 또 이제 합격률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편입 정보가 많고 대비를 잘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상담을 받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언제부터 체대 편입 학원을 다니셨나요? 저는 추석이 끝나고 9월 말부터 10월 초쯤에 다녔습니다. 좀 늦게 다닌 편에 속하죠. 제가 늦게 다닌 이유는 전 아무래도 체대 입시를 좀 오래 했다 보니까 실기 부분에서는 크게 걱정이 없었어요. 그래서 영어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좀 늦게 다녔습니다.
체대 실기 no base 상태에서 체대 학원은 단기간만 다녀도 괜찮나요? 한 3, 4개월 정도요. 이게 사람마다 실기 능력이 달라서 명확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체대 입시를 오래 해온 사람 아닙니까? <laughs> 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체대 입시 운동이 아예 처음이신 분들은 3, 4월에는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운동 신경이 있고 체대 입시를 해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6월에서 7월쯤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 no base 상태인데 토익, 편입 영어 둘 중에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일단 no base면 토익을 추천합니다. 편입 영어는 단어 자체부터 일단 너무 어려워요. 처음 보는 단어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제가 토익은 900점을 찍어봤지만 편입 영어는 이제 기출 문제를 풀었을 때 합격권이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물론 편입 영어를 제대로 공부를 안 해서 그렇게 나온 걸 수 있지만 공부를 했어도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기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편입 영어를 이제 공부를 하신다면 쓸 수 있는 학교가 아무래도 많아지기 때문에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체대 편입에서의 토익 중요성. 중요성은 상대적인 것 같아요. 제가 가고 싶었던 학교들은 토익이 대부분 들어가서 토익 준비를 열심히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체육교육과라던가 아니면 많은 인서울 학교들이 토익보다는 편입 영어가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자기가 쓰고 싶은 학교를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입 영어를 보고 실기 없는 체육 관련 과를 쓸 생각은 없으셨나요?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토익과 편입 영어 두 가지 토끼를 잡을 그런 자신이 없었고 편입 영어 학원비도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부담이 좀 많이 돼서 저는 토익에만 집중해서 공부했습니다. 제가 지원한 학교들 중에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만 편입 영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편입 영어는 제대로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한체대 지원하려고 하는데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 4월부터 7개월 동안 토익 공부를 하면서 대비를 했고 체대 편입 학원에서도 대비를 해주셔서 토익 공부, RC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한체대학교 실기 몇 감 하셨나요? 둘 다 5감 했습니다. 한양대 에리카는 토익 몇 점 이상이어야 합격 가능성 있을까요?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는 선수 출신 분들을 좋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 출신이 아니시라면 900점 이상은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양대 에리카 학업계획서 적는 팁은 무엇인가요? 에리카를 제가 2년 지원해본 사람으로서 일단은 꿈이 명확해야 한다. 그리고 교내 동아리나 프로그램들을 잘 찾아보고 자신의 꿈과 연결해서 적어야 한다. 그리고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어야 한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에리카 예비 1번 받고 떨어졌어요. <laughs> 체대 편입에 대한 정보가 아무래도 많이 없죠. 그래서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Q&A를 마치겠습니다. 이 질문 외에도 이제 토익 관련 질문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토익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